안녕하세요, 이정원입니다. 저도 축구를 그만둘까 말까 고민했던 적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했던 고민처럼 이런 고민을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요. 그 고민을 안고 있는 학생 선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마음을 다잡고 초심 찾는 것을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축구 좋아서 시작하지 않았나요? 저도 축구를 정말 좋아해서 시작을 했었거든요. 초등학교 때 맨날 나가서 축구만 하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축구를 시작하게 됐는데, 축구를 처음 시작했을 때 꿈은 국가대표가 되는 게 꿈이었어요. 중학교 되니까 아, 프로 선수만 돼도 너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를 가니까 아, 그냥 대학만 가면 좋겠다 이렇게 꿈이 점점 작아졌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현실의 벽에 부딪히다 보니까 마음이 좀 줄어들기도 하고 무너졌었던 것 같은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초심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한 시기이지 않을까 싶어요. 조금이라도 운동하는 거에 있어서 좀 힘들거나 지친 학생들이 있다 그러면 내가 축구를 왜 시작했는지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비교를 줄이고 나만의 루틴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축구를 하다 보면 단체 종목이다 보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매일같이 경쟁하는 환경에 놓여져 있거든요. 훈련을 하더라도 그렇고 경기를 뛸 때는 더욱 그렇고요. 친구들과 이렇게 너무 자연스럽게 비교를 하게 되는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정말 멈춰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성인 시기에 어떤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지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굉장히 이미 성인의 힘을 갖고 있는 선수들도 있는 반면에 아직은 성장이 다 되질 않아서 조금 힘이 부족하고 이런 선수들도 있습니다. 내가 진짜 성인이 됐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지를 목표로 두고 나서 훈련 프로그램도 세우고 이에 맞춰서 생활하고 맞춰갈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친구와 그냥 비교를 하기에 급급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떨어지고 내가 운동을 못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 대표 선수만 5명이었습니다. 저희 팀에. 그래서 경기도 많이 못 나가고 당연히 좀 밀리기도 하고 이랬었는데 정말 많이 속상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나서 보면은 그때 시기에 남과 비교하는 게 하나도 중요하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 저한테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너 나중에 정말 잘 할 수 있으니까 지금 너가 할 일에만 집중해라. 경기 뛰는 거 지금 하나도 안 중요해. 그냥 너의 기량을 쌓는 데 집중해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을 것 같아요. 본인과 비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제의 나, 지난주의 나, 저번 달의 나와 비교를 하고 친구들과 비교하지는 마세요. 내가 스스로 성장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렇게 느낀다면 그것은 잘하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외부에 기댈 수 있는 사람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내가 평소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이야기할 수 있는 곳이 단 한 곳이라도 있으면 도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친한 친구들이어도 괜찮고요. 마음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선생님이어도 좋고요. 부모님이어도 좋습니다. 운동을 그만둘 때 홧김에 그냥 갑자기 나 그냥 운동 안 할래 이런 경우는 생각보다 드뭅니다. 보통은 부모님한테도 이야기를 안 하고 친구들끼리는 조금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운동 그만두고 싶다. 그런데 굉장히 속으로는 많이 생각을 할 거예요. 이것저것. 내가 운동을 그만두면 어떡하지? 운동을 그만두면 뭘 할 수 있지? 부모님한테 이걸 어떻게 말하지? 굉장히 긴 기간 동안 고민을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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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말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두겠다고 딱 표현하는 시점에 와서 뭔가를 되돌리기에는 굉장히 늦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평소에 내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 나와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의 존재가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모님이 이런 역할을 해주시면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학교에서는 학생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을 거고요. 운동장에서는 선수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을 거예요. 굉장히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힘들고 혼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집에 오면 아들이잖아요. 집에서만큼은 내가 누군가한테 혼나고 눈치 보고 이런 게 아니라 편하게 쉴 수 있고 사랑받고 이런 공간이 있다 그러면 학생 선수들이 나가서 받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이야기할 수 있고 심적 안정감을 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집에서만큼은 선수들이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결과에 집착하기보다는 과정에 집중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연습 경기를 하던 훈련에서 슈팅 게임을 하던 어떤 선수는 굉장히 결과적인 거에 신경을 많이 쓰는 선수가 있을 거고요. 어떤 선수는 나만의 이런 목표를 좀 세워두고 내가 지금 과정에서 잘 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여부를 따져서 나의 퍼포먼스를 판단하는 선수도 있을 겁니다. 결과에만 집착하게 되다 보면은 내가 진짜 실제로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잘 파악하지 못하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반대로 어떤 과정에 계속해서 집중하다 보면 내가 원하는 목표에 따라서 내 플레이를 잘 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다시 되돌아볼 수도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면 경기 전에 내가 오늘 수비형 미드필더를 본다고 생각하면 전진 패스를 2회 이상 시도해야겠다. 반대 오픈킥을 2회 이상 성공시켜야겠다. 패스 성공률을 80% 이상 성공시키겠다. 이런 과정에 대한 목표로 설정을 해두고 경기에 임하면 내가 해야 되는 플레이 수행 자체에 조금 더 집중할 수가 있는데, 결과에만 집중하다 보면 이런 수행 과정에 조금 소홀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오늘 훈련에서의 목표는 뭔지, 오늘 경기에서의 목표는 뭔지, 그리고 경기가 끝나고 나서도 하고자 했던 목표를 잘 달성했는지 여부를 좀 돌아보면서 실제로 성장하고 있는지를 검토해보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목표 설정을 구체적으로 하면서 내가 성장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려고 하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일지 같은 것을 꾸준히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쉽게 포기하지 않기, 그리고 인생 전체를 바라봐라 라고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저도 15년 정도를 운동을 했었죠. 가장 중요한 거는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들었을 때 한번 이렇게 본인한테 물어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운동을 그만둬도 진짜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냐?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인생 자체는 굉장히 길지만 축구 선수로서의 삶은 굉장히 짧거든요. 한번 그만두면 이제 앞으로 인생에서 축구 선수는 없습니다, 사실. 개인적인 생각을 조금 곁들여서 이야기를 하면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최대한 오랫동안 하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저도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하고 그만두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아쉬움이 <laughs> 또 조금 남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신기하고 웃긴 일인데, 그만큼 축구를 좋아했었고 선수 생활 할 때는 못 느꼈지만 지나고 나니까 내가 그거에 대한 욕심도 굉장히 많았다는 것을 느끼거든요. 조금 늦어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축구를 하면서 배우는 것들도 정말 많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아가는 게 굉장히 행복한 일이라는 것을 좀 느끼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본인한테 진지하게 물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논문도 쓰고 하면서 다양한 것들을 느꼈는데, 결국에는 진짜 잘하는 사람이 계속 살아남을 수도 있지만 살아남는 사람이 잘하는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은 정말 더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걸 수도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논문에서 인터뷰를 했던 현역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도 모두 마찬가지로 언젠가는 한 번씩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을 안 했던 선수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이겨내려고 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이곳에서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했던 선수들이 지금까지도 운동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나의 삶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인생은 길지만 축구 선수로서의 삶은 굉장히 짧습니다. 후회 없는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제 논문에 나와 있던 내용들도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